저는 국회의원 십이 년을 한 사람이고 바깥에 박근혜 대통령 탄핵 이후에 벌어질 수 있는 대한민국의 붉은 좌파 독재를 경계하면서 십 년간 싸웠습니다. 우리는 속았어요. 중도를 외치는 정치하는 놈들한테 속았습니다. 자기 자신을 위하고 자기 가족만 위하는 보수 정치꾼들한테 속았어요. 껍데기 정치인들한테 대한민국의 정의로운 국민들은 속은 겁니다. 그들은 나라가 어려울 때 나타나지 않습니다. 우연히 정권을 잡으면은 저거가 다 잘한 듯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나라가 어렵고 국민들이 목을 놓아 자유를 외치고 독재 타도를 외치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체제 수호를 외치고 자유시장 경제를 외치고 우리 아들딸과 손자 손녀의 미래에 대한민국을 자유의 대한민국을 물려줬다고 그렇게 외칠 때 껍데기 보수 정치인들은 굴종하고 무릎 꿇고 하늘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의 자유를 논할 자격이 없습니다. 자기 집이 불바다가 나고 홍수가 나고 집이 다 뜯기고 떠내려야 갔는데도 삼 대 특검에 있는 검사들은 입 닥치고 이재명에 굴종합니다. 최소한도로 자기 집이 없어지면은 집으로 돌아가서 내 집이 왜 없어졌는가 항의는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들은 검사가 아닙니다. 그들은 대한민국의 지식인들이 아닌 겁니다. 대한민국의 지식인들은 침묵합니다. 그들은 나라가 어려우면 비겁해집니다. 그들은 나라가 힘들 때 자기 가족들만 챙깁니다. 정의로운 애국심을 갖고 있는 대한민국의 민초들이 나라를 지켜왔습니다. 나라를 잃었을 때도, 나라가 전쟁에 통했을 때도 지식인들과 그들은 항상 그랬습니다.
민초들이 일어나서 대한민국을 지키고 살린 겁니다. 이제 이재명에 의해서, 민주당의 악법에 의해서, 그들의 독재에 의해서 삼권 분립이 무너지고 언론방송이 민노총 산하에 들어가고 그들의 온갖 만행을 저질러도 지식인들은 해외로 나갑니다. 가진 자들은 해외로 도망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비가 오는데도 내 아들, 딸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손자들한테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을 물려줄 수 있는가? 우리보다 좀 더 잘 사는 나라에 살 수 있는가? 걱정에 걱정에 정의로운 애국심을 가진 국민들이 나오는 겁니다. 세상은 그런 겁니다. 그렇다고 이 대한민국을 어떻게 한탄하겠습니까? 그렇다고 우리가 그들이 다 굴종하고 버리더라도 우리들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남은 한 사람까지라도, 마지막 남은 일각이라도 우리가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